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좀 더 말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믿는 이들에게 일어나는 일들 속에서 성령 하나님의 내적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 해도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믿음의 사람이라면 모든 게 합력하여 우리의 선을 이루기 위한 거기 때문이지요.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기 모든 것이란 그 뒤에 35절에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뿐 아니라 그 다음 38절 39절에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다 포함되는 건데요. 이 중 어떤 것도 우리를 넘어뜨리거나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내려는 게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위해 주어진다는, 이게 로마서 8장의 결론이거든요. 그리고 이 일을 위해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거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회심하면 그때부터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처를 정하시고 영원히 내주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인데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이렇게 성령님은 진리의 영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아듣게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령님의 내적 음성을 듣고 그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게 얼마나 중요하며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믿음의 사람이라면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는 말씀이지요. 그럼에도 사람들은 이런 영적 인도를 받는데 매우 서툽니다. 그들 대부분은 매사에 자기들의 계획이나 눈에 보이는 길을 따르기 좋아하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면서도 그들 생각대로 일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성령의 내적 음성을 듣고 따르는 이들을 잘 몰라보고요. 쉽게 무시하기까지 하는데, 지난 시간에도 잠시 언급했지만 사람들은 이들을 나약하다 생각하고 또 가엽게도 여기며 교회에 별 도움이 안 되는, 저게 무슨 믿는 모습이란 말인가 이렇게 비난도 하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반대로 너만 예수 믿나 또는 너만 잘 믿나 꼭 그렇게 믿어야 하나 하며 비아냥거리기도 하는데요. 그렇다고 이들이 교회에 출석하지 않거나 헌금하지 않거나 또는 모임을 가볍게 여기고 참석하지 않는다거나 하는 것도 아닌데 내적 음성을 모르는 이들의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 거지요. 아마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 중에도 주위로부터 이런 소리 한 번쯤 들어본 이들 있을 텐데요. 그럼에도 이들은 자신을 하나님의 손길에 맡기고 성령의 내적 음성을 따라야 한다는 걸 알고 있기에 그런 소리에도 영혼의 고요와 평온을 유지하는데요. 이들이 그럴 수 있는 이유는 이들이 사람들로부터 그런 비난이나 비아냥거리는 소리를 들을 때 이들은 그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들을 비난하고 비아냥대지만 이들은 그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안타깝게 여기는 거지요. 그러니 이런 영혼의 고요와 평온은 이런 성령의 내적 음성을 모르는 이들에게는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인 거지요.
물론 이 내적인 길을 걷기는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자신이 하는 일의 의미도 모른 채 해야 되고 갈 방향도 모른 채 길을 가야 하니까요. 그래서 이들은 어떤 일을 해도 결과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하는 걸로 만족하며 결과는 늘 하나님께 맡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일이 성공하면 성공하는 대로, 실패하면 실패하는 대로 당신의 뜻을 이루는 분이심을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이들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 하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들의 삶을 당신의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시고 이들을 통해 당신의 신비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지요. 그럼에도 이들은 자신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모릅니다. 마치 마태복음 25장의 양과 염소의 비유에 나눈 양들처럼 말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내적인 길로 들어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고요한 시간과 공간을 만들어 자주 하나님 앞에 앉기 바랍니다. 말씀을 붙들고도 앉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붙들고도 앉고 그저 그분을 생각하면서도 앉고 그분 앞에 자주 앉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내적인 길이 하나님이 정하신 길이며 이 길 위에서 하나님은 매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요.